타입에 대하여 특징부터 개선 방법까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DRNT 타입은 다소 건조하지만 비민감하며 색소 침착이 없고 탄력이 있는 피부를 의미합니다. 특징. 우선 피부가 다소 건조한 경향이 있습니다. 비민감성 또한 갖추고 있어 외부 자극에 상대적으로 덜 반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한 색소 침착이 거의 없거나 매우 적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탄력이 있는 피부를 갖고 있어서 장기간 동안 탄력 있게 보일 수 있습니다. 유의할 점. 피부가 쉽게 건조할 수 있으므로 수분 공급이 필요합니다. 비민감성이지만 외부 자극을 조심하고 자극이 없는 제품을 사용해야 합니다. 개선 방법. DRNT 피부 타입을 가진 사람들은 특히 건조함을 관리하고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 피부 타입에 맞는 스킨케어 제품과 루틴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열여섯 가지 피부 타입 중 당신의 피부 타입은 무엇인가요? 코코드메르 스킨 코드 솔루션.